자, 이제 두어 가지만 더 정리할게. 이거보다 깔끔하게, 지금 설명하는 것보다 깔끔하게 정리된 영상도 있으니까 그 영상도 한번 보면 좋겠어. 자, 이제 요거 요렇게 원래 괄호 안에는 x만 있어야 되는데 이 x에 조작을 가한 거지, 이렇게. 자, 이때 얘는 a 곱하기 이의 x 플러스 b. 뭘 기억해주면 좋냐 하면 원래 괄호 안에는 누구만 남아야 돼? x만 남아야 돼. 그러니까 평균을 구하려면 요 a가 곱해졌던 a가 밖으로 나가서 곱해지면 되고 요 더해졌던 b가 밖으로 나가서 더해지면 된다 라는 뜻이야. 자, 다시 분산도 공식을 외워놓고 이해를 시켜줄게. 자, 분산 ax 플러스 b는 분산은 괄호 안에 x만 남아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는데 요 a가 나갈 때 어떻게 나가야 돼? a제곱으로 나가야 돼. 그리고 b는 사라지는 거야. 자, 표준 편차. 요거 시그마야, 시그마. 시그마 ax 플러스 b는 누구한테 루트 씌운 거니까? 분산한테 루트 씌운 건데 이 a제곱이 루트 바깥으로 나올 때 a로 나오는 게 아니라 뭐로 나와야 돼? 절대값 a로 나와야 돼. 왜? 분산이나 표준 편차는 양적인 개념이니까 음수가 나오면 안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절대값을 붙여줘야 돼. 자, 예를 들자. 일, 이, 삼, 사, 오가 확률 변수 x야. 자, 이때 이것의 평균은, 분산은, 평균은 당연히 등차 수열일 때는 중간값이 평균이 돼. 분산은 아까 구했었지? 자, 우리 요거 한번 다시 구해보자. 분산은 뭐였니? 제곱한 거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제곱한 거의 평균은 일 제곱, 이 제곱, 삼 제곱, 사 제곱, 오 제곱 나누기 오. 이러면 제곱한 것의 평균이고, 아까 평균 구해놨으니까 이거 위에를 계산하면 오십오야. 오십오를 오로 나누니까 십일이 되겠지. 거기서 구를 빼니까 분산은 이가 됐어. 자, 그런데 여기 변량에다가 다 이씩 더하는 거야.
그럼 여기는 삼, 사, 오, 육, 칠. 여기서 평균을 구할 수도 있지만 그러지 말라는 거지. 평균은 여기다 다 이씩 더했으니까 평균에다도 얼마를 더해주면 된다? 이를 더해주면 된다. 그러니까 평균은 오고. 자, 여기서 분산을 구해보면 똑같아. 왜냐하면 분산이 평균으로부터 떨어진 정도를 의미하는데 보다시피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직접 구해봐도 되지만 구할 필요 없이 분산은 똑같아. 다시 여기다 오를 더했어. x에다 다 오씩 더하면 육, 칠, 팔, 구, 십인데 평균을 여기서 구하라는 게 아니라 아, 오씩 더했으니까 평균도 시키는 대로 오가 올라가겠구나. 그런데 떨어진 게 한 칸, 두 칸, 한 칸, 두 칸 똑같으니까 분산을 구해보면 어떻다? 똑같다. 아, 그러니까 더한 건 분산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 더한 건 평균에 그대로 반영이 된다 라는 뜻이야. 자, 요걸 다시 한번 써보면 원래 평균이 삼, 이였는데 이 평균은 원래 평균에다가 이 더하면 된다 라는 뜻이야. 괄호 안에는 누구만 남고 x만 남고 더하기 이는 밖으로 나가면 된다. 이런 뜻이고, 또 다른 설명을 다시 한번 해보면, 자, 분산이 이였는데 분산이 이였는데 x 플러스 오의 분산을 구하라고 하면 그냥 우리는 x의 분산과 어떻다? 똑같다. 그러니까 마치 더하기는 사라진 것처럼 느껴지는 게 바로 여기에 나온 식이야. 자, 다음 계속해서 이번에는 더하지 말고 곱할게. 자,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등장을 하는데, 자, 이를 곱할게. 그러면 이, 사, 육, 팔, 십이야. 그럼 여기서 또 평균 구하지 말고 우리 어떻게, 어떻게 하면 돼? 그냥 여기다 이 곱하면 된다고. 그러니까 평균 육이야. 그 다음에 분산을 구해보면, 자, 이에서 육 빼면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이, 영, 이, 사. 제곱하면 십육, 사, 영, 사, 십육. 다 더한 다음에 오로 나누면 오분의 사십이 되어서 분산이 몇 나왔냐면 팔 나왔어.
한 번만 더 할게. 자, 삼을 곱했어. 여기다 삼 곱하면 삼, 육, 구, 십이, 십오야. 평균은 그냥 삼을 곱했기 때문에 평균도 삼 곱하면 돼. 자, 분산을 구해봤더니 분산을 구하면 삼에서 구를 빼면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삼, 영, 삼, 육. 얘네들을 다 제곱해. 그리고 다 더해서 나누면 십팔이 나와. 자, 여기서 통계의 내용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수학의 내용을 얘기할 거야. 자, 여기다 몇 곱했어? 이 곱했어. 여기다 몇 곱했어? 삼 곱했어. 그때 팔을 팔이라고 쓰지 말고 최초의 분산 이였잖아. 이. 그러니까 이 곱하기 여기 팔이었잖아. 그러니까 팔이니까 사. 십팔을 이 곱하기 몇? 구라고 쓰는 거야. 이 곱하기 구. 그러니까 삼을 곱하면 구를 곱하고 이를 곱하면 사를 곱하니까 a를 곱하면 a의 제곱을 곱하면 되는구나요. 그리고 혹시 이렇게 표준 편차를 구하라고 하면 우리 더한 건 표준 편차에 영향을 미치지 않고 원래 표준 편차에다 마이너스 이 곱하는 게 아니라 이 곱해야 된다. 야, 자, 이제 총정리하면서 마무리할 거야. 우리는 지금 뭐 구하는 단원이야? 평균과 분산을 구하는 단원이기도 하지만 실은 결국은 이것들을 구하려면 우리 뭘 알아야 돼? 확률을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 자, 이제 너희는 문제 나오면 평균 구해라, 분산 구해라 나오면 일 번을 쓸까, 이 번을 쓸까? 자, 일 번은 이렇게 생긴 확률 분포. 대문자로 쓰자. 이렇게 생긴 확률 분포. 이 번은 다음과 같이 생긴 이항 분포. 구별해달라 그랬지? 이쪽은 무슨 사건일 때? 독립사건일 때. 그럼 이쪽은 독립사건이 아닐 때. 두 번째, n이 클 때. 여기 n이 큰 숫자일 때. 여기는 비교적 n이 뭐 영, 일, 이, 삼, 사 이 정도 한, 한 서너 개, 서너 개, 다섯 개 요 정도 있을 때.
됐지? 계속 보여줄 거야. 자, 여기서 이것만 외우면 안 돼. 자, 뭐 구해야 돼? 평균 구하는 방법은 둘이 곱하면 된다. 유도과정 있는데 학교 선생님이 서술형으로 유도과정 내겠다고 하기 전까지는 배울 필요가 없고, 분산은 N, P, Q고 Q의 정의는 P 플러스 Q는 일이야. 표준 편차는 여기다가 루트 씌운 N, P, Q야. 그리고 이때 확률을 앞으로는 이렇게 쓸 거야. 이때 확률은 X가 X번 일어났을 때, 동전을 N번 던졌는데 어떤 사건이 X번 일어났을 때 어떻게 써? N, C, X, P의 X제곱, Q의 N 마이너스 X제곱. 뭔지 조금 이따 설명해 줄게. 자, 다음 이쪽. 이쪽에 와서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평균? 평균은 이제 외워. 어떻게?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x, i, p, i. 뭔지 알지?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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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다 더하면 돼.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십분의 일, 십분의 이, 십분의 삼, 십분의 이, 십분의 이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우리 이렇게 다음 분산 구하는 공식. 자, 어떻게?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xi에서 평균 빼, 이거 뭐라 부른다고? 편차 제곱해 다 더해 변량의 개수로 나눠. 이것도 있지만 실은 이거 안 쓰고 대부분 뭘 쓴다? 제곱한 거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안 끝났어. 자, 이때 이때 확률을 구하라고 하면 대부분 이때 나오는 확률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 문제에서 이런 식으로 x가 일, 이, 삼, 사일 때 일, 이, 삼, 사일 때 뭐 십분의 x. 그러니까 일이 나올 확률은 십분의 일, 이가 나올 확률은 십분의 이, 삼이 나올 확률은 십분의 삼, 사가 나올 확률은 십분의 사. 이렇게 나오는 함수가 있고, 또 하나가 있어. 뭐냐 하면 주머니에 공이 검은 공이 세 개 있고 흰 공이 네 개 있는데 여기서 세 개를 꺼냈을 때 검은 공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하자. 자, 이때 식 어떻게 쓰냐면 분모는 일곱 개 중에 세 개 꺼내니까 칠 씨 삼이라고 쓰고, 그리고 분자는 검은 공 세 개 중에 몇 개가 나와야 된다고? 엑스개가 나와야 된다고. 그러니까 삼 씨 엑스. 그리고 흰 공 네 개 중에서는 몇 개 나와야 돼? 삼 마이너스 엑스가 나와야 돼. 그리고 우리 특별히 얘네들을 얘네들을 무슨 함수라 부르냐면 이제 확률 질량함수라고 불러. 우리 다음 수업 때 하는 확률 밀도 함수와 구별되는 놈들이야. 자, 밑으로 내려가. 자, 이렇게 나올 때도 있어. 제곱의 평균을 구하세요. 역시 구하는 방법이 몇 가지 있어? 두 가지 있어. 제곱의 평균을 구하려면 첫 번째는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x, i, p, i 이러면 이건 그냥 평균이야. 제곱의 평균 여기 제곱해주면 이게 제곱의 평균이야. 두 번째, 제곱의 평균을 구하라고 하면 분산에다가 평균의 제곱을 더하면 돼. 왜? 분산 공식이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빼는 거였잖아. 그러니까 제곱의 평균은 요게 이리로 넘어가니까 이런 식이 나오는 거야. 자, 또 정리할게. 뭘 정리해? 아까 했던 거. 평균 구하라고 하는데 여기가 지저분해. 그러면 A 괄호 안에는 누구만 남는다고? X만 남고 A 바깥으로 나가서 곱해지고 B 바깥으로 나가서 더해져. 문제 풀어보면 뭔 얘기인지 알 거고 오늘 준 프린트를 풀어보면 다 해결을 할 수 있을 거야. 자, 이렇게. 자, 그 다음 이렇게 됐을 때 절대값 A 시그마 X가 된다. 자, 오늘의 거의 마지막 수업을 할 거야. 거의 마지막 수업. 분산을 표현하는 방법이 총 몇 가지? 두 가지인데 하나 더 추가해 줄 거야. 자, 자꾸 보면서 지금 외워. 어떻게 한다고? 시그마 어디부터? i는 영부터 어디까지? n까지. 변량에서 평균 뺀 다음에 제곱, 그리고 변량의 개수를 곱한다. 확률을 곱한다. 이렇게 써도 되고, 시그마 i는 영부터 n까지 xi의 제곱 pi. 이게 뭐지? 제곱의 평균이지. 여기서 이건 뭐지? 평균이지. 평균의 제곱을 뺀다. 그걸 식으로 쓰면 제곱한 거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또, 또 이거에서 평균의 제곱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 또 마지막 마지막 이것도 분산이야. 분산의 또 다른 표현이야. 왜 그런가 봐. x가 변수잖아. 변량에서 평균을 빼. 그럼 이게 편차지. 그걸 제곱해. 그리고 평균 구하래. 그럼 봐봐. 편차의 제곱의 평균. 야, 편차 제곱의 평균이 결국은 이것들을 다 더한 다음에 변량의 개수로 나누랑 똑같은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분산이야. 지금 여기 쓰여진 이 식도 분산이라고. 그런데 얘가 분산인지 명백하게 보여줄게. 자, 어떻게 명백하게 보여주냐? 이 안에 거 전개 x제곱 마이너스 이 엠엑스 플러스 m제곱이야. 야, 괄호 안에 누구만 남으라 그랬어? x만 남으라 그랬어. 그러니까 이렇게 마이너스 괄호 안에 x만 남아야 되니까 이엑스 그리고 이엠 바깥으로 뱉고, 요거 더한 건 그냥 더한 건 뒤쪽에다가 더해주면 되잖아. 그런데 이게 m이잖아. 이게 m이잖아. 그럼 여기 이엠 제곱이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얘를 계산하면 제곱한 것의 평균에서 평균의 제곱을 뺀다가 되는 거지.